오늘 이야기는 서울에 사시는 삼십 대 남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십 년 전 겪었던 실화입니다. 지금은 간간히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고 있지만 일 년 전만 해도 집에만 박혀 있었죠. 그때 일을 생각하면 너무 끔찍합니다. 그 당시 이십 대 초반, 말하기 힘든 내용이지만 저는 십 대부터 사고를 많이 치는 탓에 전과 기록이 있었습니다. 폭력적인 부분 때문에 징역을 살다 나왔고 정말 후회하며 반성을 많이 했었죠. 성인이 되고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날 밤 부모님께 앞으로 사람답게 살겠다 지켜봐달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취업 자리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인터넷 알바 사이트를 보고 있었는데 나이는 통과지만 학력에서 걸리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사실 저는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준비했지만 졸업장을 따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간단한 알바면 상관없겠지만 사 대 보험이 되는 직장을 들어가려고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더군요. 한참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다가 담배가 떨어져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담배를 사고 집 근처 골목에서 한 대 피우고 있는데 전봇대에 광고 전단지가 붙어 있더라고요. 남자 직원 급구, 사 대 보험 가능, 학력 무관이라고 적혀 있었고 그 밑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었죠. 저는 전화번호를 저장하고 나서 집으로 들어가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열 시쯤 전단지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그곳은 일자리를 구해주는 직업 소개소라고 하더군요. 결국 이력서를 들고 사무실에 방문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한참 고민하다 이력서를 들고 사무실에 찾아갔고 담당자는 원하는 조건을 말해보라고 하더군요. 저는 사 대 보험이 되는 직장을 원한다고 말을 하니까 일단 집으로 가서 기다리라고 말을 하셨죠. 그리고 다음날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집과 거리는 좀 있었지만 평택에 좋은 자리가 있다고 하더군요. 기숙사까지 제공한다고 하니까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았고 요즘 불경기에 이만한 곳이 없다고 몇 차례나 강조를 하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나 간단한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 평택에 위치하는 가스통을 만드는 회사였고 직원은 스무 명 정도 된다고 했죠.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저도 열심히 해서 저축도 하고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까지 생각하며 큰 꿈을 가졌습니다. 입사 첫날 기숙사에 들어가 짐을 풀고 첫 출근을 했죠. 제가 맡은 업무는 사출이라는 파트였는데 가스통 모양을 잡아주고 제품을 넣었다 빼는 단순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다가 점심시간이 되었고 작업 반장이 신입사원들에게 말을 하더군요. 기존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인데 신입들은 식사 후 열두 시 사십 분까지 흡연실로 모이라는 지시였습니다. 그날 저 말고 신입사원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긴장을 해서 그런지 인사도 하지 못했었죠. 점심을 먹고 나서 흡연실 앞에서 기다렸고 사람들이 저를 보고 대하는 태도가 마치 군대 신병 대하듯 하더라고요. 그때는 처음이라 그런 줄 알았고 얼른 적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작업반장이 오더니 몇 가지 숙지사항을 말하면서 꼭 지켜야 된다고 했죠. 첫 번째는 한 달에 한 번 회식비를 걷는다고 하더군요. 급여가 들어오면 십만 원씩 내야 된다고 했고 기숙사에서 외출할 때는 고참에게 허락받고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처음 입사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고 한 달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회사 특성상 이 교대 근무였는데 그날은 오전 파트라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죠. 눈을 뜨니 제 옆에 자고 있던 신입사원이 보이지 않더군요. 먼저 일어나 일찍 출근했나 싶어 저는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작업 반장이 기숙사 방문을 열고 욕을 하는 겁니다. 같이 있던 신입 어디 갔냐고 좋은 말 할 때 말하라고 하는데 정말 무서웠죠. 나중에 알고 보니 다들 자고 있을 때 몰래 도망을 갔던 거였고 일이 힘들어서 갔나 보다 단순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입사하고 나서 첫 급여를 받게 됐고 작업반장이 말하는 회식에 참석하게 됐죠. 회식이라고 해서 사장님과 관리자분들이 오시는 게 아니었고 작업자들끼리 돈을 걷어 술 한잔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회식 자리에 유난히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고참이 한 명 있었는데 술 한잔하다가 저를 부르더군요. 다음 주에 신입이 한 명 들어오는데 교육 똑바로 못 시키면 가만 안 둔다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고참이 술에 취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고 다음 주가 돼서 신입이 들어왔죠. 신입은 저보다 어려 보이고 이런 일은 처음인 듯 보이더군요. 그리고 그날 작업을 하고 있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작업반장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업무를 끝내고 나서 그날 밤 사건이 일어나게 됐죠.
저를 싫어한다는 고참이 제가 있던 기숙사로 찾아왔고 저는 이유 없는 폭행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신입 관리 제대로 안 하냐고 한 번 더 문제 생기면 그땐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거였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신입이 일을 못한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그날부터 신입이 실수를 할 때마다 기숙사로 찾아와 저를 폭행하기 시작했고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지만 폭행 전과가 있는 입장이라 망설여지더군요. 그리고 신고하게 되면 힘들게 구한 직장을 그만둬야 하기 때문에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죠. 정신 차리고 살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한 달 만에 집으로 가는 건 부모님께 죄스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고 참고 지냈죠. 그렇게 한 달을 더 버티고 나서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주말이라 늦게까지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었고 새벽쯤 전화가 오더군요. 기숙사 근처에서 술을 마시던 고참들이 누군가를 봤다고 하던데 큰 가방을 들고 어디론가 급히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상해서 따라갔더니 신입이 도망가려고 하길래 잡았다면서 연락이 왔죠. 저는 급하게 그리로 가서 교육 제대로 시키겠다며 고참들에게 죄송하다고 하고서 신입과 함께 기숙사로 들어왔습니다. 화가 났지만 한편으로 얼마나 힘들면 도망가나 싶어 잘 타이르고 있는데 그때 작업 반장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더니 자기가 보는 앞에서 교육을 시키라고 하더군요. 제가 머뭇거리고 있으니까 네가 교육 안 시키면 내 손에 죽을 거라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 겁이 나서 반장이 시키는 대로 신입을 폭행하기 시작했고 그 모습을 한참 보다가 웃으면서 나가더군요. 신입에게 너무 미안하고 제 자신이 바보 같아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반장이 나오고 나서 신입을 업고 그곳을 몰래 빠져나왔죠. 돈을 떠나서 거기서 일하다가 사람까지 죽는 일도 생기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살기 위해서 저보다 약자를 괴롭힌 사실이 너무나 부끄럽고 후회가 드네요. 요즘도 이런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숙사에서 신입을 폭행하고 있을 때 그 모습을 보고 웃고 있던 작업반장 얼굴이 너무 소름 끼치도록 무섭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